그래서 완전 정석 저희가 하던 토크로 한번 들어가 보자면은, 그 저희가 되게 여러 번 티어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일반인이 자랑할 수 있는 티어는 어디냐부터 해가지고 이런 얘기들 종종 했었었는데, 그런 좀 실력적인 거를 약간 떠나서 보는 면에서 게임이 제일 재밌는 티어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S, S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면 내가 원래는 S 밑에를 정말 무시하고 막 그랬지만 내가 요즘에 ladder 방송을 좀 많이 하면서 느끼는 거는 어, 진짜 위기가 많이 와. 내가 방송하면서도 뭐 입버릇처럼 위기다, 위기다 진짜 매번 얘기해가지고 사람들이 장난인 줄 아는 경우가 있어. 근데 실제로 막 하다 보면 S에서 막 하다 보면은 어, 정말 위기가 많이 오거든. 그거를 다 극복해낼 뿐이지 위기가 정말 많이 와. 그래가지고 아, 이 정도만 되면은 정말 누구랑 해도 뭐 비비면서 줄다리기를 하면서 게임을 할 정도의 실력이 되는구나.
사실 형의 원래 기본 마인드는 그거였잖아요.
음.
잘하는 게 재밌지 않느냐. 프로게이머 걸 보면 봤지 왜 그 아래 티어 걸 보냐, 약간 그 마인드가 있었잖아요. 일단 지금도 솔직히 기본은 그거는 있죠.
아직도 그 마인드긴 해.
네.
아무래도 꽉 막혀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직도 마인드는 그렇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이제 대학 컨텐츠가 활성화되고 하면서 소위 말하는 중간계 그런 티어가 세분화되고, 그리고 그런 게 아프리카의 메인 컨텐츠로 좀 자리를 잡았잖아요.
음. 어, 그치.
그렇게 되는 거는 확실히 좀 시청자분들은 보는 재미 포인트는 좀 다른 거겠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게 게임이 재밌다기보다는 그 스토리가 생기는 게 되게 큰 것 같아. 정말 팀처럼 경쟁하는 그런 스토리가 생긴 거 플러스 게임을 하면은 이제 같이 코치가 붙으면서 얘랑 얘랑 했는데 얘가 졌으면은 이번에는 얘를 이기게 만들기 위해서 코치가 또 붙어서 또 실력 향상하게 만들어주고, 향상하면서 싸우면은 또 얘가 이기는 경우도 있고 막 이렇게 그런 스토리가 엄청 재밌게 잘 흘러가서 그런 것 같아. 근데 그 게임이 재밌는 건가? 는 날 잘 모르겠어.
어.
어, 근데 그 스토리 같은 경우는 진짜 재미있게 잘 해주더라. 코치도 뒤에서 붙고 감독도 붙고, 그리고 열심히 안 하면은 진짜 막 혼내기도 하고, 열심히 하면 칭찬도 해주고 당근도 주고 막 그러면서 점프로들도 와가지고 같이 또 붙어서 가르쳐주고 그런 건 너무 괜찮더라고. 우리 왜냐면은 평소에는 그냥 정말 무지성 게임만 하잖아. 이 게임만 보고 끝이었는데 배경을 이제 그려주니까 배경을 그려주니까 그게 되게 크지 않았나.
공개돼 있는 프로리그 그런 느낌이네요.
그치?
뭐 일종의 숙소 생활 같은 것도 공개가 돼 있는.
그리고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 중에 분명히 뭐 나처럼 십선비인 사람도 있겠지만 정말 재밌고 유쾌하고 방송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럼 그 사람을 기둥으로 삼아가지고 더 재밌게 할 수도 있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약간 아이러니한 게 정작 진짜 프로리그에 가까운 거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에이에스티엘이잖아요. 근데 솔직히 냉정히 말해서 에이에스티엘보다 대학 컨텐츠가 확실히 좀 인기가 많고 아프리카의 좀 주류로 가게 된 게 그냥 단순히 참가자들이 유명인이라서일까요?
아, 에이에스티엘은 진짜 사실 스토리가 아예 없는 것 같기도 해. 왜냐면은 거기 대학은 막 뭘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진짜 보라도 하면서 막 다양하게 하는데 에이에스티엘은 진짜 방송 끄고 준비하고 그 다음 대회 때 나가서 게임하고 끝, 그런 느낌이야. 과정이 안 보이니까. 대학 대전 같은 경우는 과정까지 다 보여주잖아. 철기중대 같은 경우 지옥주 해가지고 한 주 동안 아예 연습만 빡세게 하고 진짜 죽어라 연습만 하고 방종도 안 하고 그렇게 하는 그런 과정이 보여지는 거랑, 우리는 과정 없이 약간 그 결과만 딱 보여지는 거라서 그렇지 않을까? 그런 것도 좀 큰 것 같은데.
그리고 입단과 탈퇴가 약간 자유로운 경향이 있다고 해도 대학은 어쨌든 소속팀이 좀 유지가 된다면은 에이에스티를 매번 바뀌는 것도 좀 영향이 있겠죠.
음. 그것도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해. 아니 뭐 그대로 유지되면서 트레이드를 했다. 옛날에 <laughs> 시즌 원 때 카라리오에서 내가 트레이드가 되거나 성대형이 트레이드가 됐다. 뭐 그러더라면 그것도 또 재밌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사실 운장님도 그 시즌 원 끝나고 비슷한 얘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이렇게 팀이 계속 유지가 안 되면은 프로리그의 의미는 없을 것 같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런 게 이 대학 컨텐츠와 에이에스티엘의 차이로도 좀 작용을 하는 것 같네요. 사실 어쩌다 보니까 지금 주제가 대학 컨텐츠는 어떻게 아프리카의 대세가 되었나 약간 이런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조금 돌아와가지고 의외로 인기를 얻었던 게 중간계잖아요. 뭐 클템님이라든가 트알님이라든가 되게 자기 내키는 대로 게임을 하는 사람들, 어, 확실히 실력도 그 일반인 중에서는 제일 높은 수준인 사람들이 게임을 자기가 내키는 대로 하니까 확실히 보는 재미가 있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긴 해. 왜냐면 맨날 위에서 게임 보면은 최적화해야 된다, 최적화해야 된다, 일꾼 잘 붙여야 된다, 왼쪽 자리 나오면 게임 져있다, 하기 싫다 막 그러잖아. 내가 시청자였다? 저 새끼들 뭐하냐, 뭐 개소리 하고 있어. 그럴 것 같아 진짜로. 그냥 열심히 하면 되지 뭐 시작하자마자 져있다 이렇게 약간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시청자라면은. 근데 이제 밑에 구간은 이제 그걸로 결정이 안 되고 정말 자유롭게 진짜 전략 쓸 거 다 쓰고 원팩 더블, one barrack 더블만 하는 게 아니고 진짜 투팩이나 뭐 다른 거 다 섞어서 하고 토스도 막 전진 게이트에서 다크 뽑고 막 <laughs> 최근에 최근에 숙부가 <laughs> 숙부가 이건 실수긴 한데 넥서스 짓는 거 깜빡했대. 그래가지고 본진 삼 게이트 발질을 하는 거야. 되게 신선하더라고. 근데 어, 결국에 게임은 지긴 했지만 되게 아무튼 좀 신선한 충격이었어. 그런 식으로 좀 다양한 게임이 나오니까 좀 더 볼만하고 재밌지 않나 싶기도 해.
그래도 형이 그 중간계 티어에 대해서는 약간 인정하는 게, 그래도 S는 되는 사람들이 그, 그 정도 실력을 갖추고 개성 있게 하니까 봐줄만 하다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치. 그리고 그쪽에 우리보다 훨씬 더 경쟁력 있는 것도 거기는 이제 서로 성장을 하잖아. 그런 성장하는 거 보는 재미도 쏠쏠하다고 봐. 지금 냉정하게 말해서 점프로판이 좀 기울어 가고 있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나도 느껴지긴 해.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점프로판이 그렇게 되고 있긴 해도 각자의 위치라는 게 존재한다고 생각해. 우리의 위치는 뭐 다른 거를 물론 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정말 게임만 하던 사람이고 방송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그래서 각자의 위치에 있듯이 우리는 그냥 우리의 위치에서 게임 잘하고 잘하는 게임 보고 싶으신 분들한테 잘하는 게임 보여주면 돼. 그리고 에이에스엘에서 정말 좋은 성적 내고 에이에스엘에서 재밌는 게임 보여주고 그게 약간 우리의 그 해야 될 일 뭐 그런 거고, 중간계 같은 경우는 성장하는 모습 보여주고 달라진 모습 보여주는 게 그 거기서 이제 해야 될 그런 일이고, 대학대전도 아 정말 코치분 붙어서 감독 붙어가지고 대학대전 승리하고 일 등 대학으로 되는 게 이제 거기에 또 목표가 되는 거고, 그렇게 다 각자의 할 일이 있으니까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 싶어.
그래서 중간계라는 용어가 제대로 자리 잡기도 전에 옥규님 같은 분들이 멸망전 이렇게 나오고 하면서 무지성 올리 뮤탈 뭐 해가지고 옥규님은 롤 하시다 보니까 뭐 뮤탈 원챔충 뭐 이런 별명 붙고 그랬었는데, 사람들이 중간계의 그런 플레이들을 보면서 그 옛날 낭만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전 프로 씬도 만약에 조금 더 오래 가서 어 많이 하향 평준화가 된다고 하면은 그런 낭만 플레이어가 다시 올라올 가능성도 있을까요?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로 기량 활약이 오진 않을 것 같고, 점프로판 프로판은 아마 지금이랑 크게 달라지진 않을 것 같아. 정말 초반에 일꾼 붙이는 거, 건물 뭐 일 초 안에 바로 짓는 거, 인구 안 막히는 거, 일꾼 잘 찍는 거, 정말 이거에 초점이 맞춰진 완전 최적화된 게임, 그런 게임을 좀 계속 추구하지 않을까 싶긴 해.
결국에 제일 잘하는 방법은 정해져 있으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거에 질리신 분들은 다른 데로 또 떠나게 되는 거고, 다른 데서 보다가 아, 나 이번에는 정말 잘하는 게임을 한번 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세계가 있고 그 세계에 뭐 대학 세계가 있는 거고, 정말 점프로 세계가 있는 거고, 중간계 세계가 있는 거고, 막 그래서 세계 여행 하듯이 시청자분들도 대학 봤다가 점프로 봤다가 ASL 봤다가 레이디스 경기 봤다가 뭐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확실히 좀 스타크래프트란 카테고리 안에서 선택할 자유도는 많이 높아진 것 같기는 해요, 예전에 비해서.
그치. 예전에는 솔직히 말해서 아예 실력 방송밖에 없었잖아. 근데 지금은 다양하게 골라서 볼 수 있으니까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나는 너무 좋아졌다고 생각해. 보고 싶은 거를 골라서 볼 수 있는 거고, 재미없으면은 채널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약간 여담으로 아까 낭만 플레이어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예전에 그래서 되게 화제가 됐었던 게 케이에스엘에서 김현우 대 신상문 했을 때 투스타만 하는 사람 대 투엠 뮤탈만 하는 사람 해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열광했었잖아요.
음.
그 다섯 경기 내내 그 양상만 나왔고, 그리고 그 선수들이 애초에 그 자리까지 올라온 방식도 다 그거였었으니까, 이런 개성파 플레이어들이 프로 씬에서 올라갈 수 있는 한계점이 있다면 어디까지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어, 나는 한계점 없다고 봐. 그냥 그것만 잘하면 충분히 다 갈 수 있다고 봐. 알고도 못 막는 게 분명히 있거든. 현재가 초반에 잘한다고 해서 다 막나? 그것도 아니야. 알고도 끝나는 경우 많고, 내 리버 뚫고 당연히 알지만 뚫리는 경우 있잖아. 재욱이 형이 물량 많이 뽑는 거 알고 정면에 마인 백 개 박는다고 해서 안 뚫리는 것도 아니야. 그렇게 박아도 뚫려. 그렇기 때문에 뭐 딱히 막 그런 제한은 없는 것 같은데, 그것만 잘해도 하나의 장인이 되어도 금방 또 높은 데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해.
뭐 전반적인 분위기 그리고 기본 덕목은 올라운더로 가야 되긴 하겠지만, 가위를 정말 날카롭게 갈면은 바위도 자를 수 있는 경우도 분명히 있긴 하다.
그치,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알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고.
오케이.